3세 루키들의 1000m 경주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초반 다소 고른 출발 속에 외곽에 있는 11번 클레어 포인트와 김정준 기수가 돋보이는 외곽에 있는 12번 슈퍼다이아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안쪽 2번 나우레이스까지 세 마리가 가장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여전히 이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11번 클레어 포인트 기수, 외곽에서 도전해 나오는 5번 큐피드웨이와 구민호 기수가 2위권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11번 클레어 포인트와 김정준 기수는 단독 선두 굳혔고 5번 큐피드웨이가 2위, 12번 슈퍼다이아가
1000m 3세 루키 2경주 서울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KN 스케치의 출발이 뒤처졌고 3번 미라클 도터가 좋은 출발, 안쪽에 2번 캐시백과 함께 붙으면서 김태희 기수 낙마됐습니다. 김태희 기수 큰 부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12번 예수리아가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 직선주 예수리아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용안보스와 1번 구승리가 추격합니다. 11번 큐피드보우의 역전, 11번, 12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 4번 용안보스.
경주리 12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마 빛의 대륙 좋은 출발입니다. 1번마 써니블레이드 안쪽에서 반마 신차 추격하고 바깥쪽 4번마 골드가 바깥쪽 4위까지 추격하고 한가운데 2번마 빛의 대륙이 5위로 추격하면서 이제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직선주로 4번마 골든스쿠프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단독 선두에 관심 모으는 2위권에서는 4번마 골든스쿠프가 아직까지는 2위 유지합니다. 3위권에서는 바깥쪽에 12번마 바로퀸이 거리차 좁히면서 3위로 1번마 써니블레이드 단독 선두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서울의 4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2번 퍼펙트 파워와 가장 외곽번호 14번 한강매직 두 마리는 출발이 뒤처져 3번 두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 11번 그린백과 박현우 기수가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도전해 나오는 박현우 기수 선두 지켜가는 가운데 외곽의 13번 아로마가 2위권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12번 화시벽이 다시 재역전에 성공합니다. 12번 8번 두 마리 앞섰고 3번 별빛 보석.
1400m 국산 5등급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 움직임이 좋았습니다만 3번 별의 순간이 먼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2번 정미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10번 데스크탑과 1번 청산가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3번 별의 순간이 아직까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추격해 나오는 13번 논스톱 위닝과 여유있게 지켜나가고 13번 논스톱 위닝이 아직까지는 단독 2위로, 그러나 12번 매직조이와 1번 청산가세가 지켜나옵니다. 3번 별의 순간이 만들어내는 우승의 순간, 3번 별의 순간과 그 뒤 13.
서울의 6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5번 야무진 독도는 출발이 뒤처진 가운데 8번 매직 주니어와 이현종 기텐까지 말들의 간격 크지 않은 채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10번 장산 레이저와 문세영 기수입니다. 4전 2승을 기록 정윤 기수 여전히 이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10번 장산 레이저입니다. 바깥쪽에서 1번 MG 포인트와 외곽에는 8번 매직 주니어가 뒤쫓고 있습니다. 10번, 1번 외곽에 7번까지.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13번 사련이 위너의 출발이 뒤처졌고 11번 마이 멤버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뒤에서 4번 그린와트와 안쪽에 9번 라운다야, 안쪽에는 1번 리드 보컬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도 11번 마이 멤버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 유지한 채 라운다야, 그러나 아직까지 거리차 여유있게 벌어져 있는 11번 마이 멤버입니다. 5번 레이스 로열이 종반 9번 라운다이아를 위협합니다. 11번 마이 멤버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그 뒤 5번 9번.
경주리 1700m 제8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안쪽에 2번마 와일드 킹덤 좋은 출발입니다. 그 옆으로는 4번마 이터널 메모리입니다. 이제 선두권 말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2번마 와일드 킹덤 안쪽에 반마신, 바깥쪽에는 6번마 드림패션이 4번마 이터널 번마 드림패션 약 1마신 정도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4번마 이터널 메모리, 바깥쪽에는 7번마 더블 엣지가 추격합니다만 4번마 이터널 메모리가 종반 선두입니다. 4번마 이터널 메모리, 2위는 6번마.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3등급 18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서 먼저 앞서 나오는 안쪽에 2번 발베니와 바깥쪽 유자는 2번 발베니와 9번 바이킹스톰, 바깥쪽 좁혀 나오는 6번 럭키훈과 1번 역전의 우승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코너 선회 직선주로에서 9번 바이킹스톰이 선두로 부상하지 이끌어나갑니다. 9번 바이킹스톰과 안쪽에 2번 발베니 2위로 밀려난 모습, 3위권 다툼에는 7번 세명기상을 위협하는 바깥쪽 6번 럭키훈입니다. 9번 바이킹스톰 박대흥 조교사의 천승 이렇게 완성됩니다.